해보자. 예. 그러니까 대학 조교가 근로자이냐? 어? 보통 보면 이제 대학교에 조교를 해가지고 어, 행정 조교가 있고, 어, 보통 행정 조교 같은 경우는 정직원처럼 해가지고 월급을 정상적으로 지급합니다. 그럼 보통 보면은 이제 어, 국립대학 같은 경우는 어, 이 행정조교가 그 칠 급 교육 공무원입니다. 어, 그래서 일 년 단위로 어, 예, 교육 공무원이기 때문에 뭐 대학원 박사과정 있는 사람이 행조교하게 되면은 또 수입적인 면에서 또는 뭐 사대보험 적용이라든가 공무원 신분이 보장 어, 일 년간이지만 보장되기 때문에 좀 그동안은 생활하는 데는 큰 지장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다음에 이제 보통 그 새끼 조교, 어, 보통 뭐 학사 조교라고 하고 또 교육 조교라고 하기도 하고 막 그렇게 하는데 학교마다 이제 이름 붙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학원생 중에서 보통 장학금을, 아, 학, 뭡니까, 등록금에 해당되는 부분을 장학금을 주고, 수업 같은 경우 학비는 이제 장학금을 지급해주고, 보통 이제 어, 제가 대학원 다닐 때 그때 구십 년대니까 그때 한 이십만 원 정도 뭐 그렇게 뭐 지급했습니다. 예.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이것도 사실 전부 다 너무 정하니까 근로자로 봐야 됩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라든가 또는 학부생들 중에서 근로장학생이라는 이름으로 하죠. 이 조교라 이름 붙이기 뭐하니까 대학원생들을 관리하는데, 아, 대학생들을 관리하는데 조교라 이름 붙이기 힘드니까는 보통 근로장학생하고 대학원 석박사 과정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교육조교, 그래서 그중에 학과에 한 명 정도를 행정조교 이렇게 이제 보통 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제 근로자이냐 아니냐 하는 것인데, 한 이십 년 전에는 요 근로장학생들이 문제 많이 됐습니다. 어, 근로장학생들. 근데 지금 보니까는 뭐 일부 모 학교에서 지금 교육조교가 조교가 근로자이냐 아닌데 같은 똑같은 문제입니다.